네, 안녕하세요. 대마선생입니다. 대마선생의 내일 가는 종목 top3 오늘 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제 말씀드렸던 세 종목 오늘 어떤 흐름을 보여줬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하나마이크론이고요. 하나마이크론 어제 이 구간 안에서만 놀면 괜찮다고 얘기를 했고요. 오늘 시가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마이너스 4.93%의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일단 흐름 깨진 건 아니고요. 어제 말씀드렸던 요 자리 깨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내일 3, 5일선 올라오면서 5일선 올라오는 자리와 맞닿았을 때 요 구간만 깨지 않으면 흐름 아직 유효합니다. 그래서 요 깨지 않는지를 보시면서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 급등을 하고 돌파가 나온 종목은 제가 그 3, 5일선에 지지를 하긴 하고 혹은 이제 돌파 자리를 보고 하는 게 좋다고 그랬는데, 이런 것처럼 지지를 받고 이게 반등을 하거든요. 이게 한 약 4% 정도의 반등인데, 요런 부분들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본인이 좀 공격적이다 하면 보다 높은 지지선, 아니면 좀 보수적으로 보겠다면 조금 더 아래 기다리면서 매매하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하나마이크론 아직 흐름 깨진 거 아니고 추세선 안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이월드고요. 이월드는 바닥에서 오늘 반등이 한번 나와줬어요. 그래서 6%까지 상승을 한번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어제 말씀드렸던 자리, 요런 자리들을 돌파를 하고 올라서면 요 위 구간까지 저항이 없는 구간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쨌든 오늘 약 그 중간 정도의 슈팅 나와주면서 좀 흐름 만들어 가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요 흐름 계속 이어나가는지 보시고 그 저항대까지 이렇게 어떤 모습으로 가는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민앤지입니다. 민앤지도 오늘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고요. 마이너스 2.48로 밀려서 저가가 4.35, 종가가 2.8% 정도입니다. 민앤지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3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일단은 제가 말씀을 드렸던 자리를 3, 5일선 자리나 아니면 이렇게 돌파가 된 자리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 흐름 깨지 않으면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일에 오늘 가는 종목 탑3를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종목은 잠시만요. 제가 첫 번째 종목 한스바이오메드입니다. 네, 한스바이오메드고요. 한스바이오메드 오늘 강한 흐름, 거래량이 동반된 흐름 보여주면서 여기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박스권 돌파된 자리를 이렇게 보셨을 때 여기 이제 그 돌파된 자리를 지지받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3월선 올라오면 돌파된 자리와 이게 이제 거의 겹쳐지거든요. 그러면 요 자리를 강한 지지선이라고 보시고, 혹은 뭐 기준을 삼는 자리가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종가나 혹은 이렇게 고가 자리 이렇게 다 보실 수가 있는데, 어쨌든 흐름상은 이 흐름을 깨지 않고 요 자리를 맥점으로 깨지 않고 가는 게 가장 좋은 흐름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앞에 이제 저항 자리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특히 요 자리를 보시면 요 앞에 음봉에 여기 이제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 오늘 그 부분의 저점을 뚫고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뚫고 올라왔고, 요 위에 저항이 강한 부분 구간들이 요렇게 요 구간들이 저항이 좀 강한 구간들이거든요. 그 구간 근처까지 이제 고점을 밀고 올라왔는데, 추가적으로 요 구간을 이제 더 슈팅을 하면서 돌파가 되는지, 아니면은 여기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지, 내려왔을 때도 돌파된 자리 지지받는지 요렇게 흐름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한스바이오메드도 흐름 어떻게 만드는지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오늘 중요한 자리를 거래량을 이렇게 동반을 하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시세 흐름 어떻게 되는지 같이 봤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대한광통신입니다. 대한광통신 마찬가지로 엊그제죠. 이틀 전에 이렇게 돌파가 되면서, 제가 보통은 첫 번째 돌파가 되고 나서 다음날 바로 이제 소개를 해드린 경우가 많았는데, 어쨌든 대한광통신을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 중요한 자리들을 돌파를 하고 나서 오늘 보면은 이렇게 지지를 받고 다시 종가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면 이런 식의 패턴이 되면 양음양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음봉이 굳이 뭐 진짜 음봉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눌림목상, 거래량, 그리고 이제 작은 캔들 이런 식으로 다 양음양 패턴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 돌파된 자리 여전히 지지받았고, 내일 3월선 올라오고 요렇게 흐름 보시면은 그러면 내일 요 윗꼬리들 먹으면서 갈 수 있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앞쪽에 요 자리들이 이제 좀 거래량이 실려가지고 요런 자리들이 이제 그 저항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거든요. 그래서 요 구간에 어쨌든 넘어섰고 흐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 매물 이기면서 올라가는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이마트입니다. 이마트 지금 추세 흐름 보시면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요 추세를 이기고 올라가려고 폼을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앞쪽에 이제 거래량이 요 구간에 거래량이 강하게 나왔던 요런 요 구간들을 오늘 이제 돌파를 해서 올라섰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돌파된 자리를 정확하게는 요렇게 봐야겠죠. 예. 돌파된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갈 수 있는지, 왜냐면 이게 추세상 봤었을 때 추세를 이제 돌파를 하고 역추세 돌파라고 얘기를 할게요. 역추세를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요한 자리를 돌파를 하고 이렇게 해서 올라섰기 때문에 이 추세 그대로 해서 상승 추세로 이어지는지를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관점으로 이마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한스바이오메드, 대한광통신, 이마트 요 세 종목 내일 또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장까지 좀 힘든 장 이어졌었는데요. 지금 미국장 반등 중이, 급등 중이고, 흐름 이어서 내일 내 마녀의 날이긴 한데 좋은 흐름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정리하고 방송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